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사랑의 하나님, 소망 중에 저 높은 곳을 향한 열정을 품고 살게 하심 감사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했던 바울처럼 담대하게 거침없이 전진하게 도와 주옵소서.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삶이 되기를 결단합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는 용서하여 주시고 말씀에 순종하며 전진하여 승리를 간증하게 하여 주옵소서. 객지, 외국, 군대, 병상에 있는 이들, 영상과 음성으로 예배하는 이들 모두에게 예배의 은총을 주옵소서. 부족한 종이 말씀 전합니다. 능력 있게 선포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계시기를 축원합니다. 찬양대가 아주 힘있고 멋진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서 우리는 은혜 받고 감사합니다. 아멘. 막 찬양대가 잘하면요, 막 가슴이 벌렁벌렁벌렁해요. 예. 옆에 분과 우리 인사합니다. 찬양대가 오늘 잘해서 가슴이 벌렁벌렁합니다. 우리 교회 삼십오 인승 버스가 제일 큰 건데 고속도로에서 멈췄어요. 그래서 몇 년 된 거냐고 물어보니까 십 년이 넘었대요. 그래서 고치는데 돈이 많이 든대요. 그래서 장로님들과 의논해서 치워버렸어요. 이제 큰 차 없어요. 교회에서 어디 가려면 이제 외부 차를 빌려야 갈 수 있습니다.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십 년 전에 그거 샀을 때 얼마나 애지중지하고 막 어디 갈라 그러면 못 가게 하고 그냥 차 망가질까 봐 막 그랬는데 십 년 지나니까 아낌없이 치워버리는 거예요. 새 것은 좋은 것이에요. 새해예요. 아멘. 새로운 마음으로 멋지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팔백칠십 년에 설립된 미국의 스탠다드 오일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어요. 미국 그 기름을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다 그 스탠다드 오일에서 공급할 만큼 큰 회사였는데 천구백십일 년에 서른세 개 회사로 나누어지면서 이제 해체를 했어요. 근데 그 서른세 개 회사 중에는 아직도 미국에서 큰 기업으로 있는 회사들이 많습니다. 이 스탠다드 오일이 이집트에서 석유를 퍼냈는데 어떻게 그렇게 됐느냐? 그 회사의 중역한 사람이 성경을 열심히 보는 사람인데 모세가 태어난 지 석 달 동안 엄마 품에 숨겨서 자랐는데 목소리가 커져서 이제 강물에 갈대상자에 담아서 띄워보내게 되었는데 그 갈대상자에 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역청을 발랐다. 역청을 칠했다. 그 역청이 뭐냐면 원유 굳은 거거든. 그러면 거기 틀림없이 기름이 있을 것이다. 이래가지고 그 회사에서 지질학자를 보냈는데 기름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기름을 퍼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것을 믿고 실천해서 그렇게 된 거예요. 오늘 우리가 뭐 그런 식으로 성경을 접근하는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능력으로 역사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은 제가 전하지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여러분 각자 각자 각자에게 필요한 말씀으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우리 성경을 높이 들고 고백합니다. 저는 예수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습니다. 눈을 열어 주의 법 안에 있는 놀라운 진리를 보고 깨닫게 하소서. 아멘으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되게 하소서. 아멘. 그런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세상 삶을 전쟁에 비유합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다양한 갈등과 어려움, 고통을 겪으면서 산다는 뜻일 겁니다. 처음 사람 아담의 아들 가인은 자신을 인정해주지 않으신 하나님에 대한 원망으로 아벨을 죽였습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이지요. 그런 개인적인 미움과 다툼이 혈연관계 혹은 민족관계로 확대되고 이념과 이념의 대립으로 확대되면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전쟁의 참상은 참으로 오래갑니다. 현대 전쟁의 참상은 오십 년, 백 년이 돼도 복구가 될까 말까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에 일어났던 우리나라 전쟁도 아직도 완벽하게 치유되지 못했습니다. 왜? 그때 전쟁에서 부상당한 분들이 아직도 아픔을 호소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 아버님도 육이오 전쟁 때 전쟁을 하시다가 부상당하셨어요. 지금도 그 아픔의 상처를 가지고 살아가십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여전히 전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위해 엄청난 돈을 쓰고 있습니다. 성경은 신앙생활도 전쟁과 같다고 표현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을 공격하는 사탄이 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에베소서 육 장에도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고 했습니다. 사탄은 초자연적인 존재입니다. 귀신들의 우두머리지요. 악한 영의 우두머리로서 사람들을 유혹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듭니다. 사탄이 세상에서 하는 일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하고 비방하게 하고 질병과 고통을 가져다 주고 의로운 자를 대적하고 시험하고 믿음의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고 거짓말을 즐겨하게 하고 악한 것을 넣어서 죄를 짓게 하고 하나님의 복된 말씀을 깨닫지 못하게 하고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습니다. 이렇게 성경의 구석구석에서 사탄을 말하고 있는데 요즘 같은 세상에 무슨 마귀가 있고 사탄이 있냐고 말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사탄 마귀는 존재합니다. 지금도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 하고 우리를 공격해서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올해의 주제 찬송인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 가사에 옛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쓴다고 했어요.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이 땅에 마귀가 들끓어 아직도 들끓고 있어. 우리를 삼키려고 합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매 순간순간 사탄과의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이렇게 예배드리는 시간도 영적 전시 상황입니다. 우리는 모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에 보면 예수 믿는 우리들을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 군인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속한 군인입니다. 그러므로 사탄의 권세와 담대하게 거침없이 싸워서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이겨도 되고 져도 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그것을 필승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필승. 이겨도 넉넉히 이겨야 되고 분명히 이겨야 되고 확실하게 이겨야 돼요. 이겼는지 졌는지 따져보고 계산해보고 판정으로 이기는 것 말고 완전하게 이겨야 됩니다. 그것을 압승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승리, 전쟁 같은 영적 삶에 반드시 이기는 필승, 넉넉히 이기는 압승, 그런 필승과 압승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예수님을 더욱 의지해야 합니다. 주제 찬양 이 절에도 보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우리는 홀로 싸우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싸우는 겁니다. 이미 예수님이 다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사탄을 이미 이기셨습니다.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담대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느냐? 아니에요. 군인답게, 군사답게 준비해야 됩니다. 훈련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하나님의 갑주, 하나님의 갑옷을 입어라. 쉬운 성경으로 보면 주님의 크신 능력 안에서 강해지십시오. 사탄의 악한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의 무기로 완전 무장하라는 뜻입니다. 전신갑주를 입어라, 완전 무장을 해라 그 말이에요. 바울은 무기와 무장의 내용까지 설명했습니다. 진리의 허리띠로 허리를 동이고, 정의의 가슴막이로 가슴을 가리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왜 무장을 해야 하지요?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자리를 지키며 서 있으려면 확실하게 무장을 해야 하는데 우리가 서 있을 자리, 지켜야 될 자리가 어딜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 성도가 지켜야 하는 바른 자리입니다. 우리는 그 자리에서 밀리지 않고 쓰러지지 않기 위해 군사로서 완전 무장을 하고 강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새해에는 서 있어야 될 자리, 있어야 될 자리에 여러분이 자리를 꼭 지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들은 예배의 자리에 있습니다. 그것이 주일날 교회에서 있어야 되는 여러분들의 자리가 여러분들이 있어야 될 자리입니다.
강함을 유지하려면 몸이 건강해야 돼요. 이천십팔 년 여러분들의 삶이, 여러분들의 육체가 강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건강하려면 잘 드셔야 돼요. 맛있는 거 드세요. 시간 맞춰 드세요. 아침밥도 드세요. 아이고, 나는 아침에 밥이 안 맥혀요. 그냥 약 먹는 것보다 밥 먹는 게 낫잖아요. 드세요. 잘 배설하고 주무시기 위해 애를 쓰세요. 아프면 만사가 귀찮고 힘들어집니다. 아프면 기도하기 힘들고 성경 읽기도 힘들고 예배에 참석하여 영적 능력을 충전받기도 어렵습니다. 몸이 불편하십니까? 약도 드시고 의사를 찾아가고 만나세요. 예수 믿는 우리의 몸은 성령께서 함께 계시는 곳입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러기에 우리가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가져야 되고 운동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몸을 건강하고 온전하게 유지하도록 노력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선 버릴 것을 버리고 끊을 것을 끊어야 합니다. 어린아이같이 따라합시다. 버릴 것은 버리자. 끊을 것은 끊자. 특히 담배 피우시는 분들, 건강을 위해서 담배를 끊으세요. 우리 교회도 많은 분들이 피우는 걸 제가 알거든요. 그런데 이제 건강을 위해서 끊으셔야 되잖아요. 잘 들으세요. 지금 고개 숙이면 의심받습니다. 음. 담배 피운다고 지옥 가는 것은 아닙니다. 담배 피우면 지옥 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담배 피우면 지옥 보내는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젠 자신의 건강을 생각해서 끊으세요. 덕도 되지 않잖아요. 덕이 되지 않잖아요. 어떤 때는 담배 못 피우게 하고 그냥 박스 같은 데 해놓고 거기에 들어가서 그냥 무슨 죄진 것 마냥 거기서 그 누가 좋게 봐요? 그러지 마세요. 끊을 것은 끊으세요. 아멘. 육체적으로 건강해야 하지만 사회적인 힘, 살아가는 데 필요한 힘도 키워야 합니다. 현재의 조건, 나이, 환경에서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실력을 키워야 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최선을 다해 맡겨진 일을 했습니다. 그는 학문적으로 우수한 실력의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적인 직업인으로도 안정적인 일을 했습니다. 사도로서의 일에도 최선을 다하다가 순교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우리의 처한 위치에서 배울 사람은 열심히 배워야 되고 뭘 만드는 사람은 정성으로 만들어야 돼요. 여기 학생들이 있습니까? 훗날 하나님이 어떻게 쓰실지 모릅니다. 어떻게 쓰임받을지 모릅니다. 그러면 그때를 위하여 최선을 다해 공부하고 실력을 쌓아야 됩니다. 그래야 그 실력에 맞게 쓰임받는 거예요. 여러분 식당을 하십니까? 맛있게 만드세요. 어떻게 하면 음식이 맛있을까? 어떻게 하면 몸에 좋은 음식을 만들까? 연구하세요. 맛있어야 가지. 제가 제주도에 갔는데 아침 식사를 어디서 해야 될까 이렇게 걱정하고 있는데 무슨 무슨 식당이 있대요. 제가 이름을 댈 수가 없는 게 또 그냥 우리 교인들이 다 그 식당으로만 갈까 봐 아침에 그 식당을 가면 맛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갔습니다. 그랬더니 먼저 와서 식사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뭐라 그러냐면 밥 남겼다간 저 어, 주방에 일하는 할머니한테 혼나니까 못 다 먹을 거면 미리 덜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뭐 밥 먹다가 혼나는 데가 다 있냐 그랬더니 그렇대. 저 할머니가 막 야단친다는 거예요. 그리고 국 먹다가 남기면 저 할머니한테 혼나니까 못 다 먹을 거면 미리 덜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혹시 모르니까 어, 밥을 덜었어요. 왜냐면 혼날 건 없잖아. 아, 그래서 밥을 덜었어요. 그래가지고 국물까지 싹싹 비웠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다음에 제주도에 가면 그 식당에 가서 아침 먹으려고 그래요. 지금 많이 궁금하신 모양인데 궁금하신 분은 오백 원 들고 오세요. 가르쳐 드릴게요. 밥이에요, 밥. 근데 그거 남기면 혼난다는 거예요. 그걸 내가 얼마나 정성으로 만든 밥인 줄 아냐고. 그게 보통 쌀로 한 것도 아니고 정성을 기울여 만든 그 밥을 남겨? 그걸 내가 얼마나 정성껏 만든 국인데 그걸 남겨? 그리고 호통을 칠 정도면 그 할머니가 음식을 얼마나 정성껏 만든다는 얘기예요. 적어도 그 정도의 마음을 가지고 음식을 만들어서 팔아야죠. 서비스를 합니까? 천사도 나만큼은 못할 거다. 그런 마음으로 수종을 들어보세요. 물건을 만드세요? 세상에서 나처럼 이렇게 잘 만들어내는 사람은 없을 거다. 그런 마음으로 물건을 만들어 보세요. 직장을 다니십니까? 남의 일을 하세요? 요셉처럼 하세요.
요셉은 남의 집에 하인으로 들어갔지만 그 집의 주인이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는 것을 느꼈어요. 알았어요. 얼마나 열심히 일했으면, 그리고 하나님이 마음에 들었으면 요셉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요셉이 하인으로 있는 보디발의 집을 축복하셨어요. 잘 되게 하셨어요. 여러분이 다니는 직장이 여러분 때문에 복 받길 바랍니다. 아멘. 저는 우리 교회 신학생 전도사들에게 혹독하게 합니다. 공부해라, 악기를 배워라, 실력을 키워라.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도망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영어 성경을 손으로 쓰게 합니다. 악기를 배우게 합니다. 어떤 건 좋은 책은 제가 사주고 읽으라 그럽니다. 읽었나 안 읽었나 확인합니다. 물론 성령 충만한 능력을 받기 위해 기도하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실력이 있어야 거기에 맞게 쓰임받을 수 있는 것이지요. 잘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사람도 안 써. 하나님도 안 쓰시는 거예요. 건강관리를 잘하고 실력을 쌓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능력입니다. 왜냐하면 십이 절 말씀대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기 때문에, 그래서 영적인 힘을 가져야 되는데 영적인 힘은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십팔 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금년에 우리 표가 담대하게 거침없습니다. 담대하게 거침없이 막 구호를 외쳤다고 영적 능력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영적 능력을 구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해요. 금년에 여러분들의 삶에서 무엇보다도 기도 많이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교회 안에서 어떤 모임이든지 누가 만나면 먼저 기도하세요. 서로를 위해 기도하세요. 기도 제목을 나누세요. 나 이런 기도 제목이 있어. 나 이런 문제가 있어. 나 이거 하려고 해. 나 위해 기도해줘. 나 위해 기도해줘. 모여서 남 얘기나 늘어놓고 세상 돌아가는 얘기나 할 거면 그런 모임은 갖지 마세요. 모여서 서로 기도하세요.
십팔 절, 아, 십구 절부터 이십 절에 보면 바울도 자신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그랬어요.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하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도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그랬어요. 그렇다면 우리도 사람들에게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그래야죠. 그런데 그게 잘 안 돼요. 안 해본 사람 잘 안 돼요. 그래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아, 이거 손을 자기 거, 자기한테 대요. 이것도 연습해야 돼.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아멘. 뭐 혼자 잘났다고 나 혼자 기도하면 됐지. 아니에요. 합, 합심하여 기도하면, 어? 기도하는 것이 더 응답이 잘 돼요. 기도해달라고 하세요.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제 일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금 사탄이 여기 있다면 있겠지. 또 사탄이 지금 듣고 있겠지. 사탄이 기둥교회를 무너뜨리려면 누굴 먼저 무너뜨리면 쉬울 것 같아요? 예? 저부터 넘어뜨리지 않겠습니까? 전쟁에 장수 먼저 무너뜨리면 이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우리 모두 담대하고 당당하고 씩씩하고 하나님 앞에 거침없이 살기 위해서 기도해야 하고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가슴을 펴고 사세요. 응? 목에 힘 주시고요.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 누가 나를 상대할 거냐. 이런 담대함이 있어야 돼요. 제가 어디 가서 한쪽에 찌그러져 앉아갖고 누가 뭐 하는 사람이냐고 물을까봐 신경 쓰고 막 누가 뭐 하는 분이세요? 그러면 막 놀래고 이러면 저도 한심한 사람이지만 여러분도 한심한 사람이 되지요. 그런데 저는 어디 가면요, 누가 안 물어봐도 내가 기둥교회 목사라고 얘기해요. 음. 여러분 당당해야 돼요. 그래서 가끔 나보고요, 뭐 목에 힘이 들어갔다는 둥, 뭐 건방지다는 둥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다 시원찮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해. 그래서 나 그런 거 신경 안 써. Grasshopper complex라는 말이 있어요. Grasshopper가 뭐예요? 메뚜기예요. 메뚜기 컴플렉스.
이 말은 어디서 나온 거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다가 가데스 바네에 머물렀습니다. 열두 지파의 족장들이 대표로 가나안 땅에 정탐을 하러 들어갑니다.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보고를 합니다. 그 중에 열 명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가보니까 성이 대단히 크고 아낙 자손들이 있는데 그들은 거인이더라. 엄청 크더라. 그들이 우리를 보면 메뚜기 같을 것이다. 여러분, 아낙 자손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메뚜기라고 말 안 했어요. 자기들이 생각하기에 그 거인들이 우리를 보면 메뚜기처럼 볼 것이다. 이처럼 자기를 쫌팽이로 여기는 사람. 내가 또 누가 시비 걸까봐 국어사전을 찾아보니까 좀팽이가 맞다네. 그런데 누가 좀팽이라고 그러는 사람이 있어? 쫌팽이라고 그러지. 자신을 메뚜기로 여긴 사람들, 상대방과 비교해서 자신을 한심 없는 사람으로 여기는 거, 이것을 메뚜기 컴플렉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전에 개그 프로 중에 그런 거 있었어요. 한 십여 년 전에. 두 사람이 나와가지고 키 컸으면 키 컸으면 뭐 이러는 그거 있었어요. 그런 개그는 하면 안 돼요. 커서 뭐 하겠다는 거고 작아서 어떻게, 어떻다는 거예요. 작으면 작은 대로 크면 큰 대로 열심히 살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잘 들으세요. 키가 큰 아낙자손 쓰지 않으셨어요. 키가 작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가나안 정복 전쟁을 치르게 하셨어요. 왜 하나님이 키 큰 아낙자손을 안 쓰시고 키 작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을까? 나는 구체적으로 그 이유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키를 보고 사람을 택하시는 게 아닌 거예요. 키 크다고 나쁠 것도 없겠으나 다 좋은 것이 아니지요. 연예인들, 운동선수들과 비교하지 마세요. 크든 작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힘들고 어려운 세상에서 우리를 살게 하셨습니다. 전쟁터와 같은 이 땅의 싸움을 싸우며 살라고 했는데 어떤 싸움? 선한 싸움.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나오는 이 무장을 갖고 이 전신갑주를 가지고 이거 입어갖고 무슨 전쟁에 이길 수 있겠어? 세상이 얼마나 완악한데. 그러나 당장은 불의가 이기는 것 같아도, 못된 사람이 잘 사는 것 같아도 결국은 정의가 승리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이기는 거예요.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영적 무장을 하고 전신갑주를 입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게 담대하게 거침없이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이 세상에 우뚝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써주실 것입니다. 그 승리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기를 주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땅에 살면서 영적 무장을 하고 영적 싸움에 필승하라고 압승하라고 하신 대로 우리들 영적인 싸움에서 항상 이기며 완벽하게 이기는 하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결국 이긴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살면서 땀 흘려 일했습니다. 일하여 얻은 소득을 구별합니다. 십일조, 감사헌금, 건축헌금, 선교헌금, 일천번제 예물, 여러 가지 제목으로 예물을 구별하여 드립니다. 성도들의 예물을 받아 주시옵소서. 봉투마다 적힌 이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봉투마다 적힌 기도 제목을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축복의 간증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